오신 걸 환영합니다. 빰빠라밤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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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해봐.
빰빠라밤빠람 빠라바라 빰빠라밤빠라밤
에이, 잘 따라해야지. 빰빠라밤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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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. 자, 빰빠라밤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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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빰빠라밤빠라밤 빠라바람 빠라밤빠라밤.
오케이. 자, 일 번 타자 마루 출발하세요.
아이고,
아이고, 아웃. <laughs> 꼴등입니다. 현재 꼴등.
아하, 두 번째.
이 번 타자 누굽니까?
만타리.
이 번 타자 만타리 출발하세요. 아, 과연 경사까지 갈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, 오, 송여진의 도움으로 경사에서 탈락!
아이고.
삼 번 타자 음, 누굽니까?
제트.
제트 출발하세요.
엥?
아우, 넌 내려오다가 그냥 빠져보냐?
뭘?
이런 이런.
내가 화이팅
삼 번 타자 누굽니까?
바이크.
바이크 출발하세요.
엥?
넌 내려오다가, 아, 여기에다가 이게 여기가 이쪽으로 가면 갈 수 있는데 여기는 들러졌잖아. 이렇게 가면 박친다니까.
아, 그러니까.
못 가지. 거기를 못 넘잖아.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습니다.
엥?
변신을 해버리네. 탈락.
내가 본
오 번 타자 누굽니까?
알탈.
알타 출발하세요. 오, 성공했습니다. 과연 경사점프를 송여진이 어떻게 할 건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송여진의 도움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꽝 박았습니다.
아,
탈락. <laughs> 육 번 타자 누굽니까?
어, 푸킨.
푸켄 출발하세요.
엥?
오, 책을 넘어갔기 때문에 아우.
아이고.
빰빠라밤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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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. 칠 번 타자 누굽니까?
크로키.
그렇게 출발하세요. 변신해버렸습니다.
아, 나도.
탈락. 팔 번 타자 누굽니까?
카이온.
카이온 출발하세요. 오, 앞에까지 갔습니다. 과연 경사로 점프해서
아, 아.
변신을 해버렸군요.
변, 변신하다가 뒤집었습니다.
아깝지만 아깝지만 탈락. 빰빠라밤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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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. 구 번 타자 누굽니까?
피닉스.
피닉스 출발하세요. 오, 거꾸로 빠꾸 아웃. 빰빠라밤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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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. 몇 번 타자더라?
음,
십 번 타자?
십 번 타자 누굽니까?
어, 가고토스.
가고토스 출발하세요. 오! 아, 겨우겨우 넘어갔습니다. 네, 송여진 도움을 받아서 경사로 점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? 아, 꽝박 쳤습니다.
아유, 빵빵.
아깝지만 탈락.
안드로메디션 꼭 잘해야 되는데.
십일 번 타자 누굽니까?
어, 아니, 아니 그, 타이탄.
안드로메지션 타이탄 출발하세요.
엥?
책 밖으로 나가서 아웃! 빰빠라밤빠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바라밤. 이번 마지막 팀 누굽니까?
안드로메디션.
안드로메션 출발하세요. 오, 부드럽게 갔습니다. 아, 경사로에서 탈락입니다. 그러면 이번 게임에서는 통과한 사람이 한 명도 없게 됐습니다.
방방.
아깝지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그래도 방방, 방방앙은 통과한 사람이 있잖아요.
방방은 통과한 사람이 딱 한 명 있었습니다. 바로바로 알타.
<laughs>
오늘의 승자는 알타입니다.
네. 아, 그래서 알타 금메달 있어요.
알타 금메달 박수! 알타 축하해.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